더 높은 삶, 눈부신 내일, 뿌리 깊은 나무가 만든 품이 넓은 그늘처럼 하이리빙은 당신이라는 주인공과 함께 성장하고 있습니다. 최상의 상품을 만든 당신과 좋은 소비를 지향하는 당신이, 빛나는 노하우를 가진 당신과 새로운 삶을 준비하는 당신, 그리고 쉼없이 나아갈 당신이 성공으로 향하는 길에 하이리빙이 있습니다. 천구백구십육 년 설립 후 대한민국 회원 직접 판매 사업을 선도하며 건실한 중견기업으로 자리 잡아온 하이리빙. 지금껏 하이리빙이 수많은 소비자로부터 인정받는 이유는 국내 백이십 개 유수 중소기업과 협력해 생활 곳곳에 필요한 이천여 종의 상품을 개발하고 중간 유통 과정 없이 상품을 공급하여 회원 직접 판매를 리딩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소비자들은 좋은 품질의 상품을 합리적인 가격으로 만나고 중소기업은 탄탄한 판로로 상품을 판매할 수 있는 모두의 행복. 지금도 하이리빙은 회원님의 일상생활 곳곳에서 함께하고 있습니다. 하이리빙 사업은 일상상품을 하이리빙 상품으로 교체하는 것으로 시작됩니다. 하이리빙의 얼굴, 하이리빙 회원이 되어 다른 소비자에게 상품을 전달하거나 하이리빙 사업을 전달해 주시면 더욱 큰 혜택을 받을 수 있습니다.
아무리 작은 사업이라도 자본과 기술력이 요구되는 반면 하이리빙 사업은 누구나 부담 없이 안정적으로 시작할 수 있습니다. 전국 스물두 개 주요 지역에서 하이리빙을 만날 수 있습니다. 본사에서 운영하는 열세 개의 지사, 아홉 개의 센터에서 하이리빙의 서비스를 경험하실 수 있습니다. 가까운 지사와 센터에서는 하이리빙 상품을 체험하실 수 있고 직원의 친절한 상담은 물론 상품에 대한 심도 깊은 교육이 지원됩니다. 모든 사업자의 성공을 위해 하이리빙은 본사와 연결되는 한 라인과 빠른 피드백으로 상품 개발, 품질 관리, 마케팅까지 꼼꼼히 사업을 지원하여 체계적인 일 인 사업의 플랫폼을 갖출 수 있습니다. 공정하고 합리적인 보상 플랜. 이것은 회원을 생각하는 하이리빙의 결심입니다. 하이리빙은 회원들의 열정에 대한 보상과 사업 독려를 위해 교육 후원, 리더십, 직급 장려금 제도와 함께 업계 최초로 출산 축하 프로그램과 연금형 지원 프로그램 등을 실시하고 있습니다. 하이리빙은 안정적인 삶을 보장하고 행복한 미래를 제시하는 회원의 영원한 동반자입니다. 다가서는 만큼, 실천하는 만큼 사랑은 더 크게 돌아온다는 것을 믿고 있습니다. 좋은 상품, 열정적인 회원, 믿음직한 회사가 함께 이끌어온 하이리빙. 비전 이공이이, 새로운 미래를 열어주는 삶의 가장 가까운 파트너 하이리빙. 차별화된 행복 창조로 끊임없이 성장을 추구하는 회사. 대한민국을 넘어 세계로 나아가는 글로벌 기업. 하이리빙의 상생, 신뢰, 감동, 나눔, 그리고 미래에 대한 희망. 당신과 하이리빙의 힘을 믿으세요. 내일은 오늘보다 더 빛날 것입니다.